안녕하세요. 저희 충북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미소해울 피터
김시은입니다. 오늘은 충북대 주변에 있는 분위기 좋은 카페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시험 기간이 끝나고 친구들과 가기 좋은 카페들이 충북대 주변에 많이 있더라고요.
시님은 사월 일일부터 환경보호를 위해 다시 카페에서 일회용 컵 금지되었다는 것을 아셨나요?
아, 정말요? 개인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면 환경보호에 더 도움이 되겠네요. 개인 텀블러를 가져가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곳도 많으니까 가지고 다니는 습관을 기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은 습관이네요. 그럼 카페로 가볼까요? 이렇게 충북대 주변 카페를 돌아다녀 봤는데 어떠셨나요?
어, 충북대 주변에 이렇게 예쁜 카페들이 많을 줄 몰랐네요. 여러분들도 시험 끝나고 친구분들과 여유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텀블러를 가지고 카페를 돌아다녀 봤는데 작지만 환경을 지킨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여러분도 텀블러 가지고 다니면서 환경을 지켜보세요.
그러면 우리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